일본 후쿠시마 방사능 오염수 해양투기 저지를 위한 광주 기독교인 시국기도회가 광주 기독교 교회협의회 주관으로 유월 이십팔일 광주 와이더블유씨에이에서 열렸습니다. 광주 엔씨씨 회장 권점용 목사의 인도로 열린 기도회에서 광주 와이더블유씨에이 회장 노은미 권사가 기도하고 슬기교회 류상선 목사가 광야에 임하였더라란 제목으로 말씀을 전했습니다. 이날 광주 엔씨씨는 이정훈 목사가 박영미 사모가 후쿠시마 방사능 오염수 해양투기 계획을 철회하라는 성명서를 낭독하고 조조마 목사가 축도 순으로 진행됐습니다. 이날 성명서에서 참가자들은 일본 정부는 전 세계에 위협이 되는 방사능 오염수 해양 방류 정책을 폐기하고 자국 내에서 해결할 수 있는 미래 세대의 가장 안전한 방법으로 이 문제를 해결해 줄 것을 촉구했습니다. 또 한국 정부는 미국이나 일본의 눈치를 보지 말고 주권 국가의 정부로서 일본 정부의 반인류, 반생명적이고 불법적인 해양 방류에 반대하는 아시아 세계 국가들과 연대하여 오염수 방류에 대한 잠정조치, 청구 등 국제 법적 조치를 즉각 시행하라고 촉구했습니다. 그러면서 윤석열 대통령은 국민에게 더 이상 상처를 주지 말고 대한민국 국민을 섬기는 대통령으로 거듭나길 강력히 촉구한다고 했습니다. 예장합동 호남지역 남전도회 연합회 제이십삼 기 정기총회가 지난 십칠일 중앙장로교회에서 정기총회를 열고 중앙장로교회 김근택 장로를 신임 회장으로 선출했습니다. 개회 예배에서 말씀을 전한 김정렬 목사는 바울의 간절한 소망이란 제목의 설교에서 바울의 소망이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소망이었다며 그 소망이 우리의 소망이 되길 바라고 하나님 앞에 부끄럼 없이 사는 믿음 있는 자로 살아가길 바란다고 전했습니다. 신임 회장 김근택 장로는 서로 협력하여 선을 이루는 연합회를 통해서 주님의 지상명령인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는 표어 아래 사명감을 가지고 복음 사업에 충실하겠다고 전했습니다. 이임한 송하정 장로는 하나님께서 한 회기 동안 일하게 하심은 복음을 전하기 위함이었다며 모든 상황 속에서도 필리핀 해외 건축을 마무리하게 하시고 군부대 짜장면 전도대회와 노상 무료 급식 봉사를 통해 귀한 사역을 할 수 있게 하심에 감사드린다고 전했습니다. 한편 제이십삼 회기 임원들은 회원 상호 간의 협력과 친목을 도모하는 데 힘쓰고 특히 복음 전파와 하나님 나라 확장을 위해 전도사업과 미자립교회 후원을 위해 협력해 나가겠다고 말했습니다. 요셉의 창고와 올바른 먹거리 운동본부가 공동 주관하는 푸드스타 아카데미가 유월 이십이일 광주 동명교회에서 개강됐습니다. 푸드스타 아카데미는 바쁘게 살아가는 현대인들의 건강을 위해 올바른 먹거리에 대한 이론과 실제를 제시함으로써 개인과 가족의 영혼이 범사가 잘되고 강건케 되는 다양하고 유익한 정보를 공유할 뿐 아니라 도움이 필요한 이웃에게 선한 영향력을 끼칠 수 있도록 다리 역할을 하는 단체입니다.
네 번째 갖는 푸드스타 아카데미는 유월 이십이일 개강하여 팔월 십일까지 매주 목요일 저녁 동명교회에서 열리고 있습니다. 이번 강좌는 정인교, 이현철, 임호경, 최금옥, 박용현, 이계호, 이박행 목사 등이 강사로 나서 생명을 살리는 자연식, 올바른 먹거리 실체 등을 중심으로 강의할 예정입니다.